특히 여러분들 round shoulder 되게 많죠? 어깨가 말리면 등짝에 살이 많이 붙어요. 쭉. 이쪽은 되게 넓어 보이는데 이쪽은 어때요? 광대만 보이죠? 이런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나이가 들면 여러분 신기하게 얼굴이 좀 커지지 않습니까? 이 방법대로 하시면은요, 리즈 시절에 그 아름다웠던 얼굴형 변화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요 흉쇄유돌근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잡아보면 이게 잡혀요. 잡아서 당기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먼저 잡아주세요. 쭉 잡아주세요. 여기만 잘 관리를 해줘도 어머 뭐지, 내 어깨가 이렇게 가벼웠나? 이게 다 순환의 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러분들. 쇄골뼈 밑에 있는 부분을 지그시 눌러줘 보세요. 지그시 누르면서 어깨를 뒤로 제껴주세요. 이렇게 지그시 누르면서 어깨를 뒤로 이렇게 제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특히 여러분들 round shoulder 되게 많죠? 어깨가 말리면 등짝에 살이 많이 붙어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지그시 누르면서 어깨를 뒤로 이렇게 제껴주시잖아요. round shoulder가 이렇게 쭉 펴져요, 여러분들. 이렇게 쭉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쭉. 이제는 매직크림을 써줄 때가 돼 있어요. 지금 나는 매직크림은 없어. 옆에 크림은 있어. 그럼 그거라도 사용을 해봅시다. 여기 흉쇄유돌근까지 발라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크림을 발라서 여기까지 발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여러분들 귀까지 올려주세요. 귀까지. 그 다음에 어디로 보내? 이 쇄골 밑에까지 보내주시는 거예요. 올려놨던 거를 그냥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돼요. 쭉. 이것만 했는데도 벌써 어깨 높이도 틀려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매직크림을 귀 옆에 발라주시고 이렇게 아 해보면 쏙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쏙 들어간 부분을 뒤로 제키면서 입을 크게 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깨를 뒤로 제켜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만 해도 이 턱과 이 턱 차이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은 요 중안부 여기에 매직크림을 또 발라줘요. 이렇게 광대 밑에 쪽으로 쭉 발라주시고 얘를 귀까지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그때 하나의 포인트가 뭐냐면은 웃으셔야 돼. 여러분들 여 안에 있는 달걀 하나씩 갖고 가셔야 돼요. 입꼬리가 올라가야만이 중안부가 올라갑니다, 여러분. 보내면서 어때요? 응? 이쪽은 되게 넓어 보이는데 이쪽은 어때요? 광대만 보이죠? 이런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좋아요, 여러분. 내가 유독 얼굴이 비대칭이야. 근데 나는 이쪽만 좀 중안부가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 이런 분들은요, 한쪽만.
그 다음에 여기 팔자주름 있는 분들 매직크림을 발라줘요. 매직크림을 발라주고 코 위로 올려줘야 돼. 이렇게 하고 같이 웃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측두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얼굴의 노화는 겉 두피의 노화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섹션을 잡아서 요렇게 요렇게. 헤어의 입장이 아니고 얘는 뭐의 입장? 두피에 대한 입장이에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귀 바로 위 이 부분을 여러분들 잘 풀어주시잖아요. 얼굴에 리프팅 효과가 더 빨리 됩니다, 여러분. 눈썹, 눈꼬리, 얼굴형 바뀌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적어도 100일 정도만 해주시잖아요. 놀랄만한 효과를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거예요. 꼭 해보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요.